안녕하세요, 홍그리정신입니다. 오늘은 300만원 월급을 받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는 보통 이런 삶을 살아온 사람을 성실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 내내 늘 크게 튀지는 않지만 항상 반에서 상위권을 유지합니다. 중학교 때에는 대체로 이들은 10등 안팎이나 고등학교에 진학한 뒤에는 공부에 더 집중하죠. 어느 중간고사 혹은 기말고사에서는 반에서 5등을 하기도 하고 잠시 미끄러져서 7등, 8등 하기도 합니다. 고등학교 2학년이 되면서 생각이 달라져요. 학원비가 얼마나 들든 부모님께서 본인의 공부만큼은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이제는 분명히 알기 때문입니다. 이때까지 일탈이라고는 야간 자율학습을 몇 번 빠진 것이 전부거든요. 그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일탈이었어요. 그들에게는. 성적은 반에서 3, 4등, 학교 정독실에 들어가서 집중 관리를 받게 되고 담임 선생님께서는 이 정도면 스카이 대학교를 목표로 삼아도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 처음 알게 됩니다. 스카이 대학교라는 목표가 생각보다 훨씬 높은 현실이라는 사실 말이죠. 내신과 정시를 동시에 준비하다 보니까 체력은 점점 고갈되고 매일 아침 6시에서 7시 사이에 일어나 하루 종일 학교와 학원을 오가면서 밤 12시 정도가 다 돼서야 잠자리에 듭니다. 그 생활을 1년 내내 반복해요. 수시는 합격합니다. 서울의 중상위권 대학입니다. 수능 최저 등급도 맞춥니다. 한 번만 더 하면 조금 더 원하는 대학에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지만 시험이라는 게 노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운도 따라줘야 한다는 사실을 그 나이 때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현실과 타협을 해서 서울 중상위권에 입학을 합니다. 이 학생은 그래도 운이 좋은 편이에요. 함께 공부하던 친구들 중에는 내신 성적이 좋지 않아서 정시에 올인한 친구도 있어요. 언어나 수리 영역, 탐구 영역에 1등급, 2등급이 고르게 찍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친구는 스카이 대학교가 쉽지 않아요. 정시는 재수생과 N수생까지 포함이기 때문에 경쟁이 더 치열합니다. 결국 그들은 현실과 타협하며 서울의 대학교에서 대학생활을 시작합니다. 자, 대학생활을 하고 군대를 다녀오고 이제는 본인도 잘 알고 있어요. 학점, 자격증, 인턴 이 세 가지 없이는 취업이 어렵다는 사실 말이죠. 가장 먼저 영어 점수부터 만들어요. 어학연수는 비용 부담이 크기 때문에 부모님께 손을 벌리지 않고 혼자 공부합니다. 시험 한 번에 84,000원. 적지 않은 이 응시료 때문에 더욱더 잘 봐야 돼요. 두 번의 시도 끝에 오픽의 최종 최고 등급이죠. 최고 등급인 AL을 받습니다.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도 준비하고 인턴 자기소개서를 씁니다. 20개, 30개가 아니에요. 50대 1을 경쟁률을 뚫기 위해서 수십 개의 자소서를 씁니다. 요즘은 인턴조차 하늘의 별 따기죠. 그러나 인턴 경험이 있어야만 면접에 갈 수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자기소개 쓸 이야기라도 필요하다는 것을 본인도 잘 알고 있어요. 그렇게 50대 1, 60대 1 경쟁률을 뚫고 인턴에 마침내 합격을 해요.
3개월간의 인턴이 끝나면 함께 일했던 직원분들이 송별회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디 가서도 너는 잘할 거야. 그 말이 이상하게 오래 마음에 남아요. 자, 이제 이들은 본격적인 취업 준비를 합니다. 자기소개서를 쓰는 기계가 돼요. 왜냐면 이제 인턴 경력이 있으니까요. 한 시즌, 그러니까 3월부터 7월이죠. 혹은 9월부터 12월까지 자소서를 70개 이상씩 막 써요. 어떤 친구들은 100개 넘게도 쓰기도 합니다. 막 회사 이름만 바꾸기도 하고요. 가고 싶은 회사나 가고 싶은 직무가 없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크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을이고 가릴 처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스스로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나이대 동기 중에는 취업 준비 기간이 길어져서 3, 4년 준비하다가 전문직 시험으로 방향을 튼 사람도 있습니다. 시즌이 거듭될수록 자존감은 점점 낮아지고 어떻게든 먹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마음은 점점 조급해집니다. 그 사이 영어 성적은 또 만료돼서 또다시 토익을 보고 또다시 공부해서 오픽을 쳐야 됩니다. 경험은 많을수록 좋겠다는 생각에 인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공과 관련된 인턴에도 계속 지원합니다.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최저시급이라도 받는 편이 덜 초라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거든요. 무엇보다 부모님께 더 이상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한 시즌이 끝납니다. 결과는 전부 불합격. 그리고 다음 시즌이 또 시작돼요. 이번에는 80개, 90개를 자기소개서를 써보자고 스스로 다독입니다. 자기소개서를 수백 번 첨삭하고 돈을 주고 사설 첨삭을 맡기기도 합니다. 그렇게 5, 6군데서 서류 합격 연락이 오고 면접을 봅니다. 어떤 곳에서는 긴장한 나머지 1차에서 바로 탈락하고 어떤 곳에서는 최종에서 탈락합니다. 이제 남은 곳은 딱 한 곳. 만약 이곳마저 놓친다면 이 모든 과정을 다시 1년 더 반복해야 돼요. 사람이 언제 가장 힘드냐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는 분명히 아는데 그 지루한 여정을 다시 처음부터 반복할 때입니다. 본인은 무엇을 잘하는 사람인지 지금까지의 삶에서 어디에 문제가 있었는지 스스로 검열하며 좌절해요. 그리고 그때 마지막 회사에서 합격 연락이 옵니다. 본인이 바라던 대기업이에요. 마지막 동아줄을 이렇게 겨우 붙잡게 됩니다. 자, 아까 300만 원을 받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했었죠. 입사 후 2년차가 됩니다. 이들이 세금을 제하고 월 300 정도를 받아요. 연봉으로 환산하면 세전 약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것도 대기업에 한해서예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럴 거면 왜 회사를 다니냐? 고작 월급 300만 원 받는데. 자, 자영업으로 치면 월 매출이 최소 1,000만 원 나와야 비슷한 수준이고요. 2천만 원이라고도 누군가는 얘기를 합니다. 4대 보험, 퇴직금, 연차, 각종 복지 이런 걸 모두 고려하면 자영업에서 월 2천만 원 소득을 내는 것과 이 연봉은 동일한 가치를 지닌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요즘 이 300만 원을 받는 사람들을 300충이라고 부르며 조롱합니다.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인턴 생활을 하고 사회에 뛰어든 이들이 받는 2년차 월급을 벌레 같다는 충이라는 말을 그렇게 씁니다. 수많은 경쟁력을 뚫고 사회가 요구하는 조건을 모두 충족시킨 이들이 조롱의 대상이 됩니다. SNS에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수입 인증이 넘쳐나거든요. 서울의 아파트, 외제차, 월 1,000만 원이라는 단어들이 아무렇지 않게 소비됩니다. 자본주의 기준은 점점 더 높아지고 개인의 노력은 점점 더 평가절하됩니다. 하지만 월 300만 원이라는 것을 실제로 벌어본 사람은 알거든요. 이 금액이 결코 가벼운 돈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죠. 최소 수십 번 아니면 수백 번의 경쟁률을 통과한 결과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월급이 아니고 피와 시간 그리고 꾸준하게 만들어낸 결과물이거든요. 그 돈으로 그들이 가정을 책임지고 조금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그런 익명의 누군가에게 조롱받아야 되는 이유가 과연 뭔지 저는 그 시점에서 이 사회에 대해 형용하기 어려운 큰 의문을 느끼게 됩니다. 월 300을 번다는 거는 그 사람이 실패했다는 증거가 아니고 결국은 이 사회가 요구한 모든 조건을 성실하게 통과해왔다는 증거인데도 말이죠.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